롯데 센터 하노이에 왔고 이제 나 마트에 들어가려면 일로 들어가는데 문이 많아요. 들어가서 이스트 웨스트 사이로 직진. 들어와서 계속 직진. 에스케이투 지나고 보더 있는데 딱 에스컬레이터가 있습니다. 이리 내려가는 거예요. 롯데마트. 비유당 키로에 사만 사천구백 원. 그린망고는 이거 큰 거는 오만 오천구백 원, 삼만 육천구백 원. 여기 잡아놓은 거 가격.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네. 포멜로 오만 구천구백 원. 얘는 좀 작은 거. 포멜로 사만 팔천구백 원. 십일만 구천구백 원, 사만 칠천구백 원. 얘는 세 개에 오만 구천구백 원. 이거 십이만 구천구백 원. 어, 람부탄도 있어요. 이거 오징어 맛 있어서 콩빵을 사고. 타이 오리지널 이거 샀습니다. 만 육백 원 사봤습니다. 이게 그림에 여기 하나 샀습니다요. 똠양을 사겠습니다.